전국의 duelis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rochi 채널의 유희왕 카드깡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인분께서 받으신 서비스 팩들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카드 게임을 하시는 지인분께서 카드샵 쇼핑몰에서 카드 protector를 구입하시고 받은 서비스 팩이라 하시는데요. 자신이 하던 카드 게임과는 다른 서비스 팩이라서 선물로 주셨네요. 뜯어볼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지인분께서 하시는 카드 게임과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좋은 것이 나온다면 운이 날아갈까봐 걱정해서 선물해 주셨습니다. <laughs> 그 기분 저도 이해하죠? 그래서 이번에 개봉해볼 서비스팩은 좀 적은 편인데요. 크로니클 팩 First Wave 한 팩, 그리고 Second Wave 2팩, 맥시멈 크라이시스 한 팩, 레어리티 컬렉션 한 팩, 그리고 밀레니엄 팩 한 팩 해서 이렇게 6팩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지인분께서 뜯어보지 않으신 것이 많으실지 아니면 뜯었어도 별 상관이 없을지 그 결과를 기대하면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로니클 팩 First Wave입니다. 여기서는 사자왕 가이우스, 차원의 틈, 마오전사 브레이커, 혼돈의 흑마술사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일단 슈퍼 레어 한 장 나왔네요. 다음은 크로니클 팩 Second Wave. 여기서는 배틀 페이더, 히어로 얼라이브, 마스크드 히어로 다크로우, 아티팩트 신지가 나왔습니다. 여기 뭐 노멀만 나왔네요. 그리고 Second Wave 한 팩 더. 여기서는 블랙페더 질풍의 게일, 여섯 무의 문, 홀리 라이팅 스로네, 마스크드 히어로 다크로우가 나왔습니다. 네, 여기도 뭐 별거 없고요. 다음은 맥시멈 크라이시스입니다. 여기서는 십이수의 상극, 진용수산 마제스티 메이든, 리리컬 루스키니아 코발트 스페로, 패왕걸룡 다크브룸, 그리고 진룡황의 부활 레어가 나왔습니다. 네, 레어가 나왔지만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죠? 이어서 레어리티 컬렉션입니다. 여기서는 테크니스 원더메이션, 다이가스타 에메랄, 이웃집 잔디깎기, 해피의 깃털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뭐 해주시면 뭐 괜찮죠? 그럼 마지막으로 밀레니엄 팩 개봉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어둠의 지배자 조크, 피스의 고리, 궁극봉인신 엑조디오스, 카오스 엠페러 드래곤 종언, 생명단축의 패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laughs> 와, 제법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네요. 나온 카드들입니다. 크로니클팩 퍼스트 웨이브에서 혼대 흑마사 슈퍼레어가, 레어리티 컬렉션에서 해피의 깃털 울트라 레어가, 그리고 밀레니엄 팩에서 생명단축의 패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지인분께서 개봉하지 않으시길 왠지 잘한 것 같다 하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